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간이 너무 멋진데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북 완주의 소양고택의 대표 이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여기 왔는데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규모도 어마어마하고 여기 땅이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 거의 한 사천 평 정도 현재는 됩니다.
와, 여기가 이제 고택이라고 지금 명칭이 되어 있는데 뭐 원래 예전부터 고택이 다 이렇게 자리 잡고 있었나요?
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저희는 이제 사백 평부터 시작을 했고 현재 십사 년 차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들판이었고 야산이었고 갈대밭이었습니다.
그냥 임야였던 아무것도 없던 곳에 지금 이렇게 고택을 만들고 지금 공간을 조성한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이야,
와, 옛날 모습이 너무 궁금한데요.
궁금하시죠? 처음 그 모습을 아시는 분들은 너무 깜짝 놀라시죠? 시골로 조금만 빠져나와도 내 땅에 작은 집을 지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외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고, 그때만 해도 이십 대였기 때문에 제가 열정과 <laughs> 패기와 어디서 나오는 그걸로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진짜 얼토당토 않은 <laughs> 생각들인데 그때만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저는 스물한 살 때부터 이미 저희 이제 부모님께 브리핑을 했어요. <laughs> 고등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계속 레스토랑에서도 일하고 계속 아르바이트를 해왔어서.
아, 지금 여기 둘러보니까 규모가 엄, 엄청 넓은데 이게 지금 지금 사천 평이잖아요.
네네.
이게 원래 처음부터 사천 평은 아니었다고 들었는데 어디서부터 그럼 좀 시작을 하시게 됐어요?
맞아요. 네. 처음에는 여기 이제 카페 있는 이 부지부터 시작을 했어요.
아, 여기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네, 이 공간을 처음에는 생각을 했었고, 부동산이라는 그런 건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시기나 그런 게 딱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원래 시골은 그 동네 이장님이 복덕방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찾아갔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계약했어요. 왜냐면 마침 이 땅이 버려져 있던 이유 자체도 이 집 주인분이, 와이프분이 약국을 대학병원 앞에서 크게 하세요.
오.
<laughs> 근데 이 시골에 절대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남편분이 이걸 완전 골칫덩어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버려져 있었던 거예요. 관리도 안 돼 있고 좋은 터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쉽게 계약이 진행이 됐어요.
그때도 약간 여기 그냥 그냥 터였나요? 아니면 뭐 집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냥 갈대밭 그대로
그냥 터?
음, 원래 처음에 임야였겠네요, 거기가.
갈대밭. 네, 맞아요. 그거 다 대지로 전환했습니다.
보니까 주변에 뭐 한옥도 굉장히 많은데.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매년 이제 매입을 해왔고요. 여러 사람한테. 그래서 매년 공사를 해왔고 매년 한 채씩 <laughs> 지어놨어요. 벌면서 짓고 벌면서 영업하면서 짓고 계속 투자하고, 또 그 주인분들이 저희가 들어오고 하니까 저희한테 팔고 나가시고. 왜냐면 다 옛날 어르신들이잖아요. 다 여든 아홉, 아흔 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팔고 시내로 나가시거나 이제 그랬던.
와, 대박.
그게 어떻게 딱 맞았어요. <laughs>
그러면 이 집들은 사실 그냥 있던 터에
네. 저희가 이축을 한 거죠. 국내에 버려져 있는 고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철거 위기에 있는 한옥들도 굉장히 많고요. 자손들이 지키지 못하거나 소방도로가 나는 계획이 잡힌다 할지 이러면 행정상의 이유로 어쩔 수 없이 고택들이 철거가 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손들이 지키지 못했을 경우에는 그 집이 있던 땅을 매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위에 있던 그 오래된 백 년, 이백 년 된 한옥들이 갈 데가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매입한 사람이 나는 여기 상가 짓겠다, 아파트 짓겠다. 그러면 이제 포크레인으로 밀어서 땔감으로 쓰는 거죠, 현장에서. 네.
그러면 이 집들은 사실 그럴 위기에 처했던 애들을 다시 옮기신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이제 알고 있던 대목수분이 계셨어요. 권유를 해주셔가지고 한옥을 보러 다니기 시작했죠.
지금 한옥들도 보니까 디자인들이 다 남다른데 좀 어떤 집들이었어요?
네. 네네. 가져온 지역이 다 달라요. <laughs> 그래서 일단 요 앞에 보이는 저희 사랑채는 전북 고창에서 해체 작업해왔고, 이 한옥은 약 백팔십 년도 된 한옥이에요. 그래서 전라도의 어떤 그런 특유의 한옥 특징들을 담고 있어요. 굉장히 단아하고 하지만 격조 있고, 그다음에 나무들을 좋은 소재를 많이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도 자손들이 지키지 못해, 못해서 그 땅을 매각을 하면서 마지막 남아있는 집이었어요. 그리고 이 솟을대문하고 같이 저희가 가져왔어요.
아, 애도 같이 가져온 거예요?
네, 어떤 스토리들이 사실은 있어요. 이 집을 그 동네에 이제 아흔 되신 어르신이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어르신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당시 때 이 집 땅을 밟지 않으면 지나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그만큼 굉장히 부잣집이었고 인덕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일제강점기 시대 때는 가뭄이 들면 그 동네 세금을 다 내줬대요, 이 집에서.
이야.
그래서 실제로 고창에 몇 곳에 공덕비가 있어요. 집에 돈이 많으면 <laughs> 자손들이 어, 시골에 안 있겠죠. 당연히 외국으로 나가고.
네.
저희가 실제로 이 집을 오픈하고 나서 방송들에서 몇 번 나오게 되면서 그분이 그걸 보시게 된 거예요. 자손분 중에 한 분이 외국에서 보시게 된 거예요.
우와.
전화가 왔어요, 정말. 전화가 와서 어, 그 집 자기 할아버지 댁이었던 것 같은데 예의 바른 노신사분이 전화가 오셔가지고 나중에 자기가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겠다. 근데 한 번도 오진 않으셨어요. <laughs> 어, 네.
근데 딱 통화 듣고 엄청 뿌듯하셨겠어요.
어, 아니, 소름이 돋았어요.
그니까. 집만 가져온 게 아니라 집의 추억과 역사와 기억들을 다 통째로 옮겨줬네요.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근데 이 집은 따로 이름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스토리를 바탕으로 해온당이라고 지었어요. 은혜와 사랑이 온기가 가득한 집. 그 집을 살았던 사람들의 그런 마음과 그런 것들이 좀 담겨 있으면 또 여기에 찾아오게 되는 이 후손들도 되게 의미 있지 않을까, 그 생각으로 그렇게 이름을 지었고, 그다음에 요 앞에 있는 바로 마주보는 한옥은 전남 무안에서 저희가 해체 작업해왔고, 이 한옥도 조선시대 말기에 지어진 한옥이에요. 약 백사십 년 정도 된.
이런 공간들은 지금 어떻게 좀 활용하고 계세요?
지금 현재는 한옥 체험관으로 한옥 호텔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영화나 아니면 드라마 촬영 장소로도 많이, 최근에 넷플릭스에 미스터 플랑크톤이라고 우도환 씨하고 오정세 씨 주연에 나왔던 거기 드라마에서도 주인공 집으로 사용을 했고요.
오, 이야.
종갓집으로. 그리고 기업체들 광고 촬영도 많이 했었고요. 씨제이 비비고 만둣국 촬영 여기서 또 했었고, 해외 의류 브랜드도 에르메스랄지 화보 촬영도 여기서 네, 많이 했어요.
이야. 되게 굵직굵직한 것들.
그리고 뭐 코리안에어 <laughs> 네, 기내에 들어가는 잡지 촬영 같은 것도 많이 했었고, 음.
어. 혹시 이런 것까지 좀 생각을 하셨었어요? 아니면 하고 나니까 이런 의뢰들이 막 들어오던가요?
처음에는 뭐 이렇게까지 제가 확장시킬 생각도 전혀 없었고, 저희 어머니 발효 음식 하시거든요. 시내에서는 장독을 마련해놓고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사실 많이 없고 해서 겸사겸사 제 스튜디오 겸 저희 어머니 작업장을 조금 만들고 싶어서 들어오게 됐고, 저는 사실 홍대에서 미술 전공했거든요. 활동을 하고 싶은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들어왔는데, 하다 보니까 네트워킹이 생기고 그분들에 의해서 또 이 공간이 쓰여지고, 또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는 공간 확장 필요성을 느끼게 되고, 또 그 즈음해서 토지 매입도 잘 성사가 되고 적정한 금액에, 그래서 매년 공사를 안 한 때가 없어요. 그래서 재작년까지 했어요. 네.
그 지금은 거의 완성본이라고 봐도 될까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확장할 수 있는 토지들은 거의 다 제가 매입을 다 한 것 같아요.
진짜 말 그대로 로컬 크리에이터시네요.
네.
와.
<laughs> 맞아요. 로컬 크리에이터 강의도 합니다.
아, 일 세대신 것 같아요, 거의.
<laughs> 네. 네.
네. <laughs> 혹시 저희가 잠깐 안에 한 군데 정도만 좀 둘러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어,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저 끝에 있는 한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재작년에 완공을 했고 저게 마지막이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요 한옥은 저희가 포항에서 해체 작업해왔고, 예, 얘는 백 년 정도 된 백 년 고택입니다.
멀리서 왔네요, 얘는.
그래서 요 한옥은 이제 일정시대 초기에 지어진 집이고,
대표님, 근데 이게 집이잖아요. 얘를 떼와서 다시 할 때 이게 그냥 딱 되나요?
아, 쉽지 않죠. 왜냐면 일단은 해체 작업을 하려면 여러 가지 고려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일단 작업 환경이 좋아야 돼요. 지게차 하나 들어가지 못한다고 한다면 배보다 배꼽이 크기 때문에 포기하셔야 돼요. 그런 환경적인 게 괜찮다 싶을 때는 일단 일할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대목수부터 시작해서 와공, 석공, 미장공 <laughs> 이런 일정까지 이제 빠르게 취합을 해야 돼요. 왜냐면 고택은 대부분 급매로 나와요. 빨리 이걸 치우지 않으면은 안 되는 상황들에서 대부분 고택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때 빨리 해체를 해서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당장 지을 계획이 없더라도 보관할 창고가 또 있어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다 맞춰져야 돼요. 되게 긴박하게 <laughs> 이루어져요. 그다음에 이제 나무는 시간이 가면 상하기 때문에 최대한 해체하면 빠르게 지어줘야 돼요. 좀 그런 것들이 있고, 공간을 보실 때에도 그냥 고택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의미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걸 활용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 이걸 상업 공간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공간에 맞는 공간 구성이 되어 있느냐, 아니면 거기에 또 더 확장시켜서 짓는다고 하면은 그런 구조가 되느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고, 나무 상태도 되게 중요하고요. 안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니까요.
근데 이게 다 다른 지역에서 왔는데 굉장히 모아놓고 보니까 다 또 잘 어울리네요, 이게.
네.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경상도 한옥, 밑에는 전라도 한옥. 그래서 이제 그 건축물을 비교해보는 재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이잖아요. 집으로 쓰였던 공간들이에요. 근데 이 집은 여일루거든요. 누각이란 얘기예요, 원래. 그래서 이렇게 높이 지어졌고, 원래도 연못 안에 있었던 공간이에요.
아, 아, 그래서 일부러 밑에 좀 물도 깔아 놓으시고.
네, 이제 현대적으로 좀 바꾼 거죠.
오.
너무 옛날 똑같이 지어놓으면 재미없잖아요.
그럼 이런 주축들도 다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네. 네, 가져온 거예요. 그대로.
우와. 원래 있던 위치에 돌까지 그대로 놔서 지금 이렇게 올리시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대로. 그래서 나무 하나하나마다 전부 옆면에 한문으로 대목수들이 숫자를 다 매겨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건 뜯었을 때 거기에 이미 옛 목수들이 적어놓은 일련 번호가 있어요.
어.
너무 재밌죠?
네.
문짝 하나에는 옆면에 번호가 적혀져 있어요. 한문으로.
신기하다.
신기하죠? 그러니까 후대까지도 생각을 하고 지은 집들인 거예요. 되게 멋있죠? 옛 목수들.
거예요. 네.
멋, 멋, 낭만
낭만이다.
<laughs> 낭만
있는데?
<laughs> 네.
있죠?
와, 여기는 옆으로 크진 않은데 굉장히 멋있네요, 이 집이.
네, 그리고 이런 디자인들을 보시면은 보통 사람이 지은 집이 아니에요. 굉장히 아름답고, 그리고 이 집은 사실 저희한테 이제 자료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사십여 명의 도네이션을 거쳐서 지어진 집이에요. 그래서 집 이름이 여일루잖아요. 여일이란 뜻이 밝은 봄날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한옥은 되게 문화적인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시대적인 상황을 알 수 있어요. 일제강점기 시대 때는 암울했잖아요. 그리고 서예가들이나 거문고하는 이런 예인들을 다 잡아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대상에서 이 집은 커뮤니티 공간이었어요.
어.
그래서 누구는 소 한 필, 누구는 말 한 필, 누구는 쌀 몇 섬. 그래서 누가 돈이 많아서 그냥 단순히 지어진 집이 아니고 이 집은 그 당대 때 사람들의 문화 예인들이 모여서 조금 머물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이 집은 그래도 저 밑에 집들에 비해서 어려서 그 건축물 등기가 <laughs> 있었어요.
아, 어려. 아, 어린애군요, 얘는.
올라가서 보시죠. 네네, 한번 올라가서 한번 보세요. 네. 한옥은 원래 밖에서 한옥을 보는 게 아니고요. 한옥 안에서 밖을 봐야 그 한옥의 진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이 집이 좋은 집이냐 아니냐를.
나무 이런 문양들이 다 하나하나가 다 너무 멋있어요.
네. 맞아요.
뭐 이런 천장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 신기하다.
네, 맞아요. 굉장히 공들여 지은 집이에요. 네.
그럼 여기서는 손님분들 오셔서 차도 드시고 하시는 건가요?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집 구조도 되게 재밌기도 하고, 이런 문짝이나 문고리도 저희가 다 그대로 가져온 거거든요.
문도 저희는 처음 보는 문인데?
네, 굉장히 좋은 집이에요. <laughs> 들어와서 보세요. <laughs>
오, 따뜻해.
네. <laughs> 이제 손님들이 머무시는 공간이기 때문에 또 온돌에 따뜻한 그 맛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현대적인 그런 걸 또 쓰기 편하게 냉난방 시설은 다 잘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화장실도 이렇게.
아, 화장실도 있어요?
아, 우와.
네, 각 방에 하나씩 있어요.
우와. 와, 이런 코트기에도 화장실 넣을 수 있구나.
네, 그래서 구조를 최대한 건들지 않기 위해서 벽만 채웠어요. 저희가 벽만 처마 밑에 세운 거예요.
아. 네.
네, 화장실 안까지 따뜻합니다. <laughs> 옛날에는 한옥이 춥다 이런 게 있는데 옛날 진짜 한옥들 얘기고, 지금은 이렇게 이축을 하면서 벽체나 이런 부분들을 옛날 방식을 쓰지만 지금은 재료들이 워낙에 좋아졌어요. 그리고 공정 과정도 굉장히 심플해졌고 많이. 그래서 집들이 그렇게 춥지 않아요. 단열재들도 조금 더 활용해서 넣을 수가 있고. 네.
이제 한옥이 춥다는 건 이제 옛날 이야기네요.
어, 옛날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뭐 옷장도 이렇게 되어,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안쪽에 미니바 <laughs> 이제
아, 우와.
어,
투숙객들이, 투숙객들이 이제 쓸 수 있게 이렇게. 네.
다 원래 있던 공간들인가요, 이것들은?
우와.
네, 맞습니다. 기존에 있던 벽체들을 이용을 한 거죠. 네.
이게 뭔가 현대적인 그 미도 좀 들어가고 하니까 굉장히 아름답고 이쁘네요.
네, 맞아요.
우와, 고택의 새로운 발견입니다, 이거.
네. 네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애들도 사실 대표님 안 가져왔으면 사실 없어졌을 뻔한 집들이
아, 맞아요.
땡감 될 뻔한 집들인데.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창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중으로 단열이 돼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옛날에도 유리만 저희가 이제 미관상으로 넣었고요. 이런 시스템이라고 말하기 <laughs> 그러지만 옛날에도 이렇게 우풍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중문 개념이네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닫이하고 덧창을 한 번 더 댈 수 있고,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따뜻해요, 이 집은.
보호 한번 봐보세요.
네.
<laughs> 어마어마한 나무가 들어갔네요, 진짜.
<laughs> 예쁘죠? 네. 그리고 일부러 저희는 천장을 다 오픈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그 가리지 않고 개방감을 주고 한옥의 아름다움을 좀 체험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보시면, 근데 손이 진짜 많이 가요. 계속 보수를 해야 되거든요. <laughs> 네, 이렇게.
공간이 진짜 신기한 공간이다.
와, 여기도 좀 다른 느낌이다.
네, 네. 여기는 이제 한쪽 방이 이렇게 히노키 시설을 넣었어요.
우와, 대박.
네. 그래서 족욕할 수 있게끔. 네.
저는
우와.
네.
사실 이게 겉에서만 보고 하니까 진짜 한옥의 모습이라서 안에도 진짜 그냥 한옥의 그런 줄 알았거든요.
네, 네. 음.
근데 들어오고서 보니까 너무 좀 충격적인데?
<laughs>
아, 다른 모습이에요.
응.
저도 그냥 우리 고택 옛날 모습 그대로 있을 줄 알았는데.
네. 네. 네.
와.
감성 한 스푼 더 했죠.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한옥을 벌써 저희 아내만 여섯 채, 일곱 채가 있거든요.
아우.
한옥 동의. 그래서 짓다 보니까 많은 노하우가 쌓이잖아요. 건축을 전공하진 않았지만 현장에서 이 배운 이런 걸로 어떤 자재를 쓰면 좋고 어느 공정과정 뒤에는 어떤 걸 먼저 해야 좋고 그래야 다시 재작업을 하지 않고 돈이 덜 들어간다는 걸 이미 현장에서 많이 깨달아가지고 이 집을 지을 때는 진짜 되게 쉽게 지었던 것 같아요. 진짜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어, 네, 오세요. 아야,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뭐 이렇게 딱 이렇게 해주셔야죠. 아, 이, 아저씨 이거 이렇게 하고 가시면은 어, 다음 그거 하고 또 해야 되잖아요. 이런 걸 이미 다 아니까는 너무 쉽게 지었어요.
이야.
진짜 너무 쉽게 지었어요, 이 집은.
와, 이축 전문가 되셨네요, 이제.
네, 맞아요.
<laughs>
이게 경험이 정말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게 한꺼번에 저희가 지어진 게 아니라 한 채 하고 또 한 채 하고 한 채 하고 하면서 사용을 하게 되잖아요. 먼저 있던 거 영업을 계속하고 그러면서 영업상의 문제점이 뭐가 발견이 되는지, 그래서 다음 시공 때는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은지 이런 거를 계속 개선해 나가면서 짓다 보니까 이건 저희가 마지막에 이제 재작년에 오픈한 한옥인데 거의 다 총집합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모든 데이터가 집합된.
네. 그러니까는 그 실패와 실패 속에서 나온 노하우들이기 때문에 쉬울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이건 이렇게 하고. 네.
그러면 진짜 각 공간별로도 디자인도 다 다르겠네요.
다 달라요. 구조도 다 다르고.
제가 이 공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한번 오셔가지고 체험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다른 공간이 더 있나요?
네, 많이 있습니다. 이쪽 집은 사실 오래된 노포 맛집이 있었어요. 실제로 제가 중학교 때 사실은 여기로 왔었어요. 원래는 사실 이 집을 사고 싶었어요, 저희가. 근데 할머니께서 절대 안 파신다는 거예요.
계곡인가요?
네, 계곡이에요. 여름에 계곡이 엄청 좋아요.
와.